안녕하세요. 초보 요리사를 위한 요리 채널의 자취아재TV입니다. 오늘은 스지이끼를 1년 동안 사용해본 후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칼 이름 중에 스지기라고 하시면 조금은 생소한 분들이 있으신데요. 영어로는 슬라이스라고 불리는 칼의 한 종류로서 말 그대로 얇게 썰기에 특화된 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 칼을 구매하게 된 동기는 한우 고기집에 근무하면서 셰프 나이프로 고기를 썰다가 불편함을 느껴서 칼을 구매했는데요. 1년 동안 사용하면서 느낀 점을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번째 주제입니다 스지익기는 살 가치가 있는가 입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육류고기를 많이 쓰는 업장이면 살 가치가 있다고 라 생각합니다 스지익기는 칼이 얇고 사시미처럼 생긴 것이 특징입니다 그런데 왜 칼이 얇고 길게 생겼을까 라는 의문을 가질 수 있는데요 칼이 길면 불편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해볼수 있거든요 제가 생각한 것은 긴 길이와 얇은 두께를 가짐으로써 고기를 썰때 마찰력이 줄어들고 재료를 자를 때 데미지가 적게 준다는 느낌을 일하면서 받았거든요. 특히 육회나 얇은 고기를 자를 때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고기를 자르고 나면 아무래도 자른 부분에 드랍이 발생하는데요. 이것은 고기 색을 빨리 변화시키기도 하고 구울 때 수분 배출로 인한 마이야르 반응에 저하, 축축한 식감 등으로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감히 요리 초보자분들에게 조언이 될수 있는 메시지를 하나 던져 드리겠습니다. 모든 요리 요리는 재료에 데미지를 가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열을 이용한 미처리나 전처리 과정이 꼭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재료에 물리적인 충격이나 데미지를 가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이렇게 일을 하면서 제가 느낀 것들이거든요. 이것은 제가 실제적으로 느낀 것이기 때문에 요리를 시작하는 분들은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주제입니다. 수지익기. 몇 센치를 사야 할까요? 칼의 선택에 있어서 길이에 미치는 영향이 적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양식을 하면서 최적의 길이가 24cm라고 생각하다가 한식을 하면서 27cm로 바뀌었거든요. 칼의 길이는 자주 접하는 재료의 길이와 작업량과도 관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즉, 작업량이 많거나 재료가 큰 경우 될수 있는 대로 큰 칼이 유리하고 순간적인 작업이나 작업량이 많지는 않지만 쓰임이 있는 경우 작은 칼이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경우에는 24cm를 구매를 했습니다. 뭐 24cm라는 길이가 거의 딱 중간이라는 수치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두루두루 사용하기 좋은 길이라고 생각하오니 약간 애매하다 싶으면 24cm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세 번째 주제입니다. 스지기 사용 시 유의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스지기의 경우 칼이 얇고 갈아놓았을 때사시 m 정도의 절미를 느낄 수 있는데요. 이 말은 칼이 날카로운 만큼 쉽게 무뎌진다는 장난점이 있는 칼입니다. 그래서 탕탕 치거나 막 썰어서 사용하시는 분보다는 한점한점 한점 고기를 자르거나 섬세한 작업에 특화된 칼이 오니 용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스지이끼를 1년 동안 사용해 본 후기를 영상으로 남겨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리 초보를 위한 요리 채널 자취아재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